여러분, 지금 주식시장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이 예사롭지 않습니다. 그동안 국내 증권사들은 너무 낙관적이다라는 비판을 받아왔죠. 그런데 이번엔 다릅니다. 세계적인 투자은행 맥쿼리가 삼성전자의 목표가를 이십사만 원, SK하이닉스를 무려 백십이만 원으로 제시하며 전 세계 투자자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. 단순히 주가를 띄우려는 희망회로가 아닙니다. 그들은 딱 한 문장으로 경고합니다. 지금 절대 팔지 마라. 이천이십팔 년까지 반도체는 없어서 못 판다. 도대체 반도체 시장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? 왜 전 세계의 돈이 대한민국으로 몰려들고 있는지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슈퍼사이클의 진짜 실체를 오늘 코지 인사이트에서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. 첫 번째 핵심은 공급의 한계입니다. 많은 분이 공장 더 지으면 되는 거 아냐 라고 묻습니다. 하지만 반도체는 붕어빵처럼 찍어낼 수 있는 물건이 아닙니다. 지금 전 세계는 인공지능, 즉 AI 전쟁 중입니다. 이 에이아이를 돌리기 위해선 일반 D램이 아니라 HBM, 고대역폭 메모리가 필수입니다. 그런데 이 에이치비엠은 일반 D램보다 공정이 훨씬 복잡하고 반도체 원판인 웨이퍼를 세 배 이상 더 잡아먹습니다. 쉽게 말해 똑같은 공장에서 예전에는 메모리 열 개를 만들었다면 이제는 HBM 세 개밖에 못 만든다는 뜻입니다. 이로 인해 어떤 연쇄 반응이 일어날까요? 네, 바로 일반 D램의 품귀 현상입니다. 피씨, 서버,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일반 메모리까지 부족해지면서 가격이 폭등하고 있습니다. 삼성과 하이닉스가 공장을 풀가동해도 이천이십육 년 물량은 이미 완판이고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이 공급 부족을 해결할 물리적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. 이것이 바로 맥쿼리가 공포스러울 정도의 호황을 예견한 첫 번째 근거입니다. 두 번째 이유는 더 충격적입니다. AI 칩의 황제, 엔비디아의 젠슨황이 발표한 차세대 로드맵을 주목해야 합니다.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전 세계를 다시 한번 뒤흔들 루빈 플랫폼이 출시됩니다. 여기에는 현재 에이치비엠쓰리 이를 뛰어넘는 육 세대 HBM, 즉 에이치비엠포가 탑재됩니다. 이 에이치비엠포는 단순히 메모리를 쌓는 수준이 아닙니다. 고객사의 요구에 맞게 반도체 밑단을 설계하는 맞춤형 반도체 시대로의 진입을 의미합니다. 여기서 대한민국의 위력이 나옵니다. 이 정교한 맞춤형 설계를 감당할 수 있는 제조 역량과 수율을 가진 곳, 전 세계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딱 두 곳뿐입니다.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, 메타의 수장들이 왜 한국을 직접 찾아올까요? 한국의 메모리 없이는 그들이 꿈꾸는 AI 제국을 단 일 인치도 건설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이제 반도체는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 전 세계 빅테크들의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전략적 자산이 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가장 주목해야 할 데이터는 바로 영업이익의 질입니다. 과거의 메모리 반도체는 경기에 따라 가격이 널뛰는 박리다매 상품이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의 에이치비엠은 다릅니다. 에이치비엠의 이익률은 일반 D램의 몇 배에 달합니다. 노무라 증권 등 주요 분석기관들은 이천이십칠 년경 SK하이닉스의 영업이익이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추월할 가능성까지 제기하고 있습니다.
티에스엠씨를
삼성전자 역시 이천십팔 년 슈퍼사이클 당시 기록했던 분기 영업이익 사조 원을 가볍게 뛰어넘어 분기 이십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. 시가총액이 수백조 원인 기업이 하루에 칠 퍼센트씩 급등하는 이 현상은 시장이 이들의 기업 가치를 부품사가 아닌 플랫폼 공급자로 재평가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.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어질 이 호황은 단순한 거품이 아닙니다. 물리적 공급 부족, 압도적인 기술 격차, 유례없는 이익률이라는 세 가지 엔진이 동시에 돌아가고 있습니다. 물론 투자의 길에 영원한 우상향은 없을 겁니다. 중간중간 흔들림도 있겠죠. 하지만 거대한 파도의 방향은 이미 결정되었습니다. 전 세계의 돈이 한국 반도체로 빨려 들어가고 있는 이 역사적인 순간, 여러분은 파도에 휩쓸리시겠습니까? 아니면 파도에 올라타시겠습니까? 오늘의 분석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판단에 큰 힘이 되길 바랍니다. 대한민국 반도체의 저력과 그 속에 숨겨진 부의 기회를 분석해드리는 코지인사이트였습니다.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항상 응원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